2019년 10월 3일 개천절입니다. 여기는 시청 광장 대로변인데 도로를 다 저기 폐쇄하고 여기에 많은 그 애국 국민들이 모여가지고 집회를 지금 준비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 12시 48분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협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섯 번째 순서를 진행합니다. 네 번째 순서에 성경 봉독은 코더니 청년이 나와서 성경 봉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한번 격려합니다.
에서 왔습니다. 그러나 거의 한국 사람입니다. 저희 남편이 한국 사람이거든요. 이렇게 아름다운 나라 대한민국을 위하여 많은 분들이 함께 기도하는 이 자리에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게 된 것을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제가 읽을 말씀은 로마서 1장 26절에서 27절 말씀과 베드로전서 1장 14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말씀을 먼저 읽겠습니다. 이를 인하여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끄러운 욕심에 내어 버려 두셨으니 곧 저희 여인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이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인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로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저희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 자신에 받았느니라. 이어서 베드로전서 말씀입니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이전 알지 못할 때에 좇던 너희 사역을 본삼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하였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길 따라서 안쪽으로 쭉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배치되는 제도와 법률이 제정되지 않도록 우리 기도합시다. 기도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성애, 동성결혼이 합법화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가인권위원회가 동성애를 옹호하는 법 제정과 친동성애 활동을 하지 못하게 하시고, 국가인권위원회 법에서 동성애를 지지하는 성적지향 조항이 삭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성애를 옹호하는 청소년 영화, 드라마, 만화, 애니메이션, 소설, 교과서 내용들이 삭제되고 근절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방자치단체에서 학생인권조례, 주민인권조례, 트랜스젠더 고용을 강요하는 성평등 조례 등을 만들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권이라는 이름하에 동성애와 에이즈의 관련성과 동성애에 대한 부정적인 보도를 하지 못하게 하는 인권보도준칙이 폐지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문화센터가 성교육 강사를 양성할 때 동성애 옹호교육을 하고, 이로 인해 학교에서도 동성애 옹호교육이 행해지는 괴악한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민들이 투표할 때 동성애 옹호 정치인을 선출하지 못하게 올바른 분별력을 주시고, 국가의 주요 직위에 동성애 옹호자들이 등용되는 일이 없도록 분명한 의견 표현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이 제목으로 한번 주여 삼창한 후에 통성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시옵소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홀로 온 땅을 다스리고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시고 저희들 나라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국가인권위가 동성애 옹호활동을 중단시켜 주시고 전국에 있는 교회가 힘을 합쳐서 국회의원을 설득해서 국가인권위 법에서 성적 지향이 삭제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얼마 전에 통과된 경기도의 나쁜 성평등 조례가 개정되게 해주시고 군대 내에 동성애를 처벌하는 군형법이 폐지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질병관리본부가 동성애와 에이즈 관련성을 국민들에게 알게 하여 주시고 또 최근 정부가 동성애 옹호자들을 인권위원장, 헌법재판관 등으로 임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임명을 막아주시고 그들이 동성애 옹호 정책과 판결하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독교인들이 투표할 때 자기의 지역이나 유익을 생각하지 않고 동성애 옹호 정치인들을 뽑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영적 지도자들이 거룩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 말씀을 강력하게 선포하며 동성애 문제에 무관심하지 말고 틀린 것은 틀리다고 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들과 성도들이 인권 소수자 프레임에 미혹되지 말고 동성애자들을 사랑하지만 동성애 자체는 반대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의 능력은 너무나 부족하오니 하나님께서 친히 앞장서셔서 우리나라가 동성애 동성결혼에 합법화되지 않도록 막아주시옵소서. 모든 기독교인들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순교의 각오로 세상을 향하여 외치는 용감한 선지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지금 지하철 입원 출구에 응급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지하철에 이거 터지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복잡합니다. 사고 나지 않도록 우리 경찰들이 배려를 좀 잘 해주시고 차량이 통제되었기 때문에 뒤에는 너무 사람이 많습니다.
지금 계속 이제 서울역으로 해서 지하철로 해서 계속 이렇게 모여들고 계십니다.
더운 날씨에 너무 가까이 앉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으니까 우리 경찰 당국자는 살펴서 사고 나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기 모인 사람들의 의지가 중요합니다. 의지.
우리 이어서 여러분 경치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땀을 기억할 줄 믿습니다. 다섯 번째 순서를 진행합니다. 함께 부를 찬송은 348장 마귀들과 싸울지라입니다. 성경 봉독은 김용민 학생이, 기도는 김상용 권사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찬송가 348장 힘차게 박수치며 찬양합니다.